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저희 NCT 인사드려볼까요? 하나, 둘, 셋!
여기 NCT! 안녕하세요, NCT.
와,
사람 진짜 많아요.
네.
진짜. 우리 일단 우리 일단 멤버 각자 자기소개부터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NCT 텐입니다.
입니다.
안녕하세요, NCT의 밀레니엄 보이 해찬입니다.
안녕하세요, NCT의 웃음이 많은 마크입니다.
안녕하세요, NCT 품의 남 윈윈입니다. 안녕하세요, NCT 태용입니다.
안녕하세요, NCT 발렌타인 보이 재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NCT 하트 전사 유타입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NCT 맏형 태일입니다.
와.
와우, 저희가 이렇게 이제 롯데 면세점 패밀리 콘서트에 오니까 아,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즐거우신가요?
네, 이런 롯데 패밀리, 롯데 면세점 패밀리 콘서트에 저희가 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그리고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와보니까 저희의 응원봉을 드신 분들도 이렇게 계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네.
와.
고마워요.
좋아요.
그러면은 어, 우리 그래도 이렇게 왔으니까 유타 형 기분이 어때요?
저요?
당황하셨어?
네. 너무너무 기분 좋고요. 여러분도 기분 좋고? 좋아요? <laughs> 죄송해요.
네, 저희가 그리고 또 다국적 그룹이니만큼 여기 세계에 많은 팬분들이 계신다는 걸 듣고 저희가 다른 나라에서 온 팬이나 이렇게 마크 친구들이 그 나라의 말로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
네.
네.
그러면 저부터 할까요? 그냥 태국어로 하겠습니다.
네.
ครับสวัสดีครับวันนี้ก็เรา NCT ก็ได้มาร่วม Lotte Family Festival สองพันสิบหก นะครับก็ขอให้ทุกคนสนุกกับโชว์นี้แล้วก็เราจะทำให้เต็มที่นะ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네, 그럼 저는 영어로.
네.
Uh, we're very, very honored to be able to stand on stage today for the first time, and we feel very special to stand on stage with other performers as well. We will definitely give it our best today, so please enjoy our stage and enjoy the rest of the show. Thank you.
어, 저는 중국어로.
네.
呃，欢迎大家的到来，我们是 N C T，然后请大家多多关注我们 N C T，多多给给予我们应援，然后多多关注乐天免税店。接下来的舞台我们也会加油的，谢谢大家。
와, 그러면 저는 일본어로 어, 皆さんこんばんは、 어, NCT です。 어, そうですね、今日はこういう大きい舞台に立ててとても光栄ですし、僕たちこれからも頑張りますので、ロッテ免税店と NCT もたくさん愛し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네, 그럼 이제 다음 곡을 들려드릴까요?
네, 이제 저희 다음 곡 혹시 뭔지 아시는 분 아무도 없을 거예요. <laughs> 네, 아, 사실 이렇게 큰 무대에서 하는 건 처음이죠?
저희 말고. 네, 맞습니다.
네, MAD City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